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려 해요. 안녕하세요. 소액결제 현금화 공식업체 1초티켓입니다. 우선 소액결제란 무엇인지 또 어떻게 현금 마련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볼까요? 소액결제는 이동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부가서비스로 기존에는 배달이나 쇼핑 등에 많이 사용되었지만 요즘에는 이 소액결제 부가서비스로 모바일 상품권이라는 걸 구매할 수 있게 되었어요. 최대 100만원까지 이용이 가능하다 보니 본인의 한도 내에서 필요한 만큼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매입 전문 업체인 저희 1초티켓에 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 마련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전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거래 과정에서 일부 매입 수수료가 발생이 됩니다. 또한 최근 무허가 업체들의 무분별한 광고를 보고 이용하셨다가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희 1초티켓은 한국상품권협회의 꼼꼼한 심사 과정을 거쳐 정식 등록된 업체로 믿고 안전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365일 24시간 운영되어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저희 1초티켓 이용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두었으니 이용하시기 전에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상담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공식업체 1초티켓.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려 해요. 안녕하세요. 소액결제 현금화 공식업체 1초티켓입니다. 우선 소액결제란 무엇인지 또 어떻게 현금 마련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볼까요? 소액결제는 이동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부가서비스로 기존에는 배달이나 쇼핑 등에 많이 사용되었지만 요즘에는 이 소액결제 부가서비스로 모바일 상품권이라는 걸 구매할 수 있게 되었어요. 최대 100만원까지 이용이 가능하다 보니 본인의 한도 내에서 필요한 만큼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매입 전문 업체인 저희 1초티켓에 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 마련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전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거래 과정에서 일부 매입 수수료가 발생이 됩니다. 또한 최근 무허가 업체들의 무분별한 광고를 보고 이용하셨다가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희 1초티켓은 한국상품권협회의 꼼꼼한 심사 과정을 거쳐 정식 등록된 업체로 믿고 안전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365일 24시간 운영되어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저희 1초티켓 이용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두었으니 이용하시기 전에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상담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공식업체 1초티켓.